자, 결산 관련해서 이제 기말 수정분개들 보고 있고요. 이번 시간은 이제 유동성 대체라는 내용부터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유동성 대체라는 거는 우리가 이전 강의에서 한번 들어보신 적이 있을 텐데 이런 개념이에요. 내가 은행에서 차입을 했어요. 현금을. 그런데 3년 후에 갚기로 했어요. 그러면 장기 차입금이라는 비유동 부채로 기록을 하면 되잖아요. 그죠? 3년 후에 갚기로 했으니까. 그런데 시간이 흘러 흘러서 올해 말, 당기 말에 보니까 1년 이내로 상환해야 될 시점이 도래한 거예요. 그럼 여러분 얘는 더 이상 장기 차입금이 아니잖아요. 그죠? 이렇게 처음엔 장기 차입금이었지만 시간이 경과해서 당기 말에 1년 이내에 갚아야 될 시점이 왔다. 그럼 이때는 장기 차입금을 줄여주고요. 유동성 장기부채라는 유동부채로 다시 재분류를 해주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이런 단기 말에 이런 유동성 장기부채 회계 처리를 하지 않으면 1년 이내에 갚아야 될 부채인데 비유동부채로 이게 보고가 되는 거니까. 그쵸? 잘못된 정보를 전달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처음엔 장기 차입금이었지만 시간의 경과로 단기 말에 1년 이내에 상환해야 될 시점이 오면 이 장기 차입금을 유동성 장기부채라는 유동부채로 대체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자, 이것도 여러분 매번 하는 게 아니라 기말에, 단기 말에 이런 사항이 있다 그러면 기말 수정분개를 통해서 정리를 하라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덟 번째, 기말에 해야 되는 여덟 번째, 퇴직급여 충당부채 설정이에요. 자, 이것도 우리가 앞에서 한번 배웠던 내용이죠. 자, 우리가 퇴직금은 지급 시점에서 바로 비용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종업원이 근무하는 기간에 매년 말 그 1년치 발생된 퇴직급여 비용을 퇴직급여 충당부채로 인식을 했다가 퇴직금을 지급하는 시점에서는 그렇죠, 충당부채를 상환한 걸로 회계 처리를 해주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이럴 수가 있죠. 만약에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100원을 인식을 했는데 종업원이 퇴사해서 퇴직금을 120원을 줘야 된다. 그러면 퇴직급여 충당부채 100원이 없어지면서 추가로 더 준 건 퇴직급여로 회계 처리를 해주는 거죠. 그렇죠? 자, 이때 120원을 주려고 했는데 세금이 5원이 나왔다. 그럼 5원의 퇴직소득세는 예수금으로, 그럼 나머지 115원만 퇴직금을 지급을 하게 되는 이러한 회계 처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 하면 결산할 때 현금이 나가지 않았다 하더라도 올해 발생된 퇴직급여 비용에 대해서 차변의 퇴직급여, 대변의 퇴직급여 충당부채로 기말 수정분개를 하라는 얘기예요.
이해하시겠죠, 여러분? 자, 그 다음에 또 9번입니다. 자, 기말에 해야 되는 분개들 아홉 번째, 외화채권 채무의 평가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는 우리 수익비용 계정 과목에서 영업외 수익비용 할 때 제가 잠깐 언급드린 적이 있는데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시죠. 외화채권 채무라는 건 뭐냐 하면 외화로 대금을 받거나 줘야 되는 이런 우리나라 원화가 아니라 달러 등과 같은 외화로 외화거래로 발생해서 외화거래로 인해서 이런 외화채권 채무가 발생이 됐다라고 했을 때 환율이 계속 변하니까 이 기말 시점에서의 환율 변동에 따른 손익을 인식을 해보라는 겁니다. 자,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수출 또는 외화를 차입하거나 이런 거래들, 이걸 외화 거래라고 합니다. 즉 대금의 지급과 수취를 우리나라 원화가 아닌 달러 등과 같은 외화로 거래를 하는 거래를 말해요. 그럼 이런 외화 거래가 발생하면 이런 외화 채권이나 채무가 발생을 하게 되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원화로 장부를 기록을 하는 거니까, 우리나라 원화로 기록을 하는 거니까 시점마다 환율이 바뀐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 환율이 거래 발생 시점하고 결산하는 시점과 환율이 차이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 경우에는 환율 변동에 따른 손실 또는 이익을, 즉 환율 변동 손익을 외화 환산 손익으로 인식을 하라는 겁니다. 이건 영업활동과 관련이 없으니까 이 외환환산 손익은 영업외 손익으로 인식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말로 보는 것보다 이 케이스로 보시는 게 훨씬 나아요. 자, 케이스를 한번 볼게요. 자, 11월 5일 날 단기 11월 5일 날 제품을 $1,000를 외상으로 수출했대요. 자, 우리는 상기업이 시험이 나오지만 뭐 제품을 팔았다고 한번 보겠습니다. 상품을 팔면 상품 매출이고요. 제품을 팔면 제품 매출이고요. 그냥 제품 매출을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제가. 자, 그러면 자, 이거 분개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자, $1,000를 외상으로 제품을 수출했어요. 그럼 제품 매출이라는 수익이 발생할 텐데, 그렇죠? 그럼 이때 $1,000로 기록할 수가 없잖아요. 우리나라 장부에다가는 원화로 기록을 해야 되니까 이 거래 발생 시점의 환율이 1달러에 여기 보니까 1,000원이었다라고 가정을 해보시죠. 그러면 1,000달러를 외상으로 수출했는데 1달러에 1,000원이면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그렇죠. 100만 원의 매출 수익이 생긴 거예요. 이해되시죠? 외상으로 했으니까는 차변에 뭐라고 하시면 돼요? 외상 매출금 자산의 증가. 이 외상 매출금은 달러로 받을 거니까 이런 채권을 외화 채권이다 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올해 기말에 당기 말에 환율이 1,200원으로 올랐습니다. 내가 수출할 당시에는 환율이 1달러에 1,000원이었는데 그럼 내가 받을 달러가 있는데 환율이 이렇게 오르면 우리 입장에서는 이익을 본 거잖아요. 그죠? 자, 이 환율 변동에 따른 이 이익을 우리 뭐라고 하냐면 외화환산 이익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왜 20만 원일까요, 여러분? 자, 보니까 1,000원에서 1,200원으로 올랐으니까, 그죠? 200원이 달러당 올랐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받을 달러가 1,000달러예요. 그럼 1,000달러에 곱하기 200원 하게 되면 20만 원만큼이 이익이 난 거죠. 그래서 이렇게 기말에 결산할 때 환율 변동에 따른 손익을 외환산 이익, 만약에 환율이 떨어졌다 그러면 외환산 손실, 이렇게 해서 영업의 수익, 영업의 비용으로, 이렇게 영업의 손익으로 손익계산서에 반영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 20만 원만큼 이 외상매출금의 원화 금액이 더 커지게 되는 거죠. 이해될까요, 여러분? 자, 그래서 이 외환산 이익이나 외환산 손실은 기말에 하는 거예요. 기말 결산할 때 이렇게 기말 수정분개를 하는 거다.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끝내지 마시고 여기까지 한번 볼게요. 어차피 한 거. 자, 다음 연도 1월 10일 날 이 1000달러를 회수해서 현금으로 환전했대요. 우리나라 현금으로 바꿨대요. 그런데 여러분 1월 10일 날 환율이 1,500원이에요. 그럼 1000달러에다가 1,500원 곱하면 현금이 얼마 들어온 거예요? 그렇죠. 150만 원이 들어온 거예요. 외상매출금은 100만 원, 20만 원이니까 120만 원이 이제 없어져야 되는 거죠. 그럼 대변에 30만 원이 차이가 나는 이유는 뭘까요? 그렇죠. 직전 연도 말의 환율이 1,200원으로 평가를 해놨는데 그 다음 연도 1월 10일 날 이 달러를 회수했을 때 환율이 1,500원으로 올랐죠. 그럼 갭이 어떻게 차이 나죠? 차이가? 1,200원이었는데 1,500원이 됐으니까 300원이 올랐어요. 1,000달러인데. 그러니까 30만 원의 이익이 난 거예요. 환율이 올라서. 이 이익을 뭐라고 하냐면 외화 환산 이익이라고 안 하고 거래가 종결돼서 이 외화를 받았거나 외화를 줬거나 이랬을 때 환율 차이는 외화 환산 이익, 외화 환산 손실 이렇게 안 하고 외환 차익이라고 하는 거예요. 외환 차익. 이것도 영업의 수익에 해당이 됩니다. 외환 차익이라는 수익으로, 영업의 수익으로 기록을 해준다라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이때 환율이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차변에 외환 차손이라는 차변에 영업의 비용이 기록이 되겠죠. 이해될까요, 여러분? 제가 그래서 이 외화 채권 채무 평가에 대한 거는 우리가 전산회계 2급을 공부함에 있어서 좀 내용이 어렵게 느낄 수가 있는데, 아, 그래, 환율이 변하면 이렇게 환율 변화에 따른 환율 변동 손익을 인식을 하는구나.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너무 여기에 모든 에너지를 쏟을 필요는 없어요. 이해되시죠, 여러분? 자, 그 다음에 10번의 법인세 비용입니다.
자, 법인세 비용. 자, 법인세는 법인의 소득에 대한 세금이에요. 그래서 1월부터 12월에 대한 1년치 이 법인의 소득에 대해서 다음 연도 3월 말에 세무서에다가 1년치 법인 소득에 대한 법인세를 신고 납부하게 됩니다. 근데 주의사항은 이 법인세를 1년에 한 번만 걷어가게 되면 이게 또 법인이 세금을 내는 입장에서 또 한 번에 1년치를 내면 부담이 되고, 또 정부 입장에서는 1년 있다가 세금을 걷어가면 조세 수입의 확보가 너무 늦고, 그러다 보니까 중간예납제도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법인세에 대해서도 원천징수제도가 있어요, 여러분. 자, 중간예납이라는 거는 1월부터 6월 요 기간 동안에 반년치 기간에 대해서 8월 달에 1년치 낼 법인세에서 일부를 미리 납부하라는 거예요. 원천징수제도는 이거는 우리 앞전에서도 한번 공부를 했었는데, 법인이 은행에서 이자를 받을 때, 이때 은행에서 지급하는 은행에서 법인에게 이자를 지급할 때 원천징수한다는 거죠. 세금을 떼고 주는 겁니다. 자, 이거는 저번에 그림을 제가 이렇게 그려드렸었는데, 자, 여러분 요 그림 혹시 이전 강의 들을 때 기억나시나요? 자, 우리가 원천징수 제도라는 건 이렇게 은행이 이렇게 법인한테 이자를 줄 때에도 이 법인이 내야 될 이 이자 소득에 대한 세금을 미리 떼는 거예요. 그냥 200원이라고 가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은행이 이 세금을 법인이 내야 될 세금을 갖고 있다가 세무서에다가 대신 대납을 하는 거예요. 이런 제도가 원천징수 제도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은행의 입장에서는 이자 비용을 1,000원을 지급하면서 800원만 현금으로 주고 200원은 갖고 있다가 세무서에 내야 될 거니까 은행의 입장에선 예수금이에요. 자, 그런데 우리는 지금 이 법인의 입장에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지금. 그럼 법인의 입장에서는 은행에서 이자 수익 1,000원이 발생했는데 세금 200원 제외하고 현금으로 800원만 받았죠. 법인은 이 법인의 이자 수익은 법인의 소득을 구성해서 나중에 법인세를 낼 건데 이 법인세를 미리 이렇게 이자 받으면서 원천징수를 당한 거예요. 이 원천징수 당한 법인세가 되는 거죠. 이걸 우리 뭐라고 하냐면 선납세금이라고 그래요. 선납세금. 이 선납세금은 나중에 1년치 법인세 낼 때 공제받을 수 있는 자산이에요. 자산. 자산입니다. 그래서 이 법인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이자 받을 때 원천징수당한 법인세가 있다 그러면 선납세금으로 했다가 나중에 1년치 법인세 비용 낼 때 요 선납세금을 제외하고 나머지만 이제 납부를 하게 되는 거예요. 자, 밑에 케이스를 만들어 놨는데 같이 한번 보시죠, 여러분. 자, 지금 보니까 8월 30일 날 법인이 중간예납으로 법인세 100을 현금으로 납부했대요. 자, 중간예납한 법인세도 세금을 미리 낸 거라 선납세금 이렇게 분개해 주는 거예요. 대변의 현금. 자, 9월 10일 날 법인이 은행에서 이자 1,000원을 수령하려고 하는데 법인세를 140원을 제외하고 받았대요. 현금으로. 그럼 차변의 현금, 대변의 이자 수익 1,000원, 현금은 140원 제외하고 860원만 들어온 겁니다. 그러면 140원만큼은 뭐라고 하시면 돼요? 그렇죠. 선납세금으로. 법인의 이자 수익은 어차피 법인의 소득을 구성해서 나중에 법인세를 낼 건데 그 법인세를 미리 낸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우리 법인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법인이 중간예납으로 선납세금 미리 낼 수도 있고 법인이 은행에서 이자 받을 때 선납세금으로 낼 수도 있고요. 이렇게. 이해될까요, 여러분? 자, 12월 31일 법인은 1년치 법인세 예상을 500원으로 예상을 했대요. 그럼 우리가 현금 나갔을 때 법인세 비용을 인식하는 게 아니라 결산할 때 법인세를 계산해서 추정 계산해서 법인세 비용 500원. 그럼 이거 내년도 3월 달에 내는 건데 법인세는 내년도 3월 달에 내는 거니까 아직은 안 냈죠. 그러면 지금 기말 시점에서는 미지급 세금이라는 부채로 잡는데 500원 다 내야 되는 건가요? 그러면 안 되죠, 여러분. 우리가 이자 받으면서 중간예납으로 100원 냈고 이자 받으면서 원천징수당한 게 140원입니다. 그럼 240원은 이미 냈으니까 그 선납세금 240원을 제외하고 나머지만 미지급 세금으로 해서 기록해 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여러분? 그럼 다음 연도 3월 달에 이 미지급 세금 260원 현금으로 내게 되면 미지급 세금 부채가 차변으로 감소하면서 현금이 나가겠죠. 이해되시죠, 여러분? 자, 이처럼 이 법인세 비용도 12월 31일 날 기말의 수정분개다라는 거예요. 참고로 여러분, 우리 전산회계 2급은 개인 사업자를 기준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법인세를 내는 게 아니라 소득세를 내요. 그래서 소득세 같은 경우에는 소득세 비용으로 처리한다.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입니다. 기말 수정분개 관련해서 매출원가예요. 자, 우리 매출원가라는 거는 어떤 거예요, 여러분? 자, 상품이 팔려나간 상품의 원가입니다. 팔려나간 상품의 원가예요. 그쵸? 자, 우리가 상품을 팔게 되면 상품 매출이라는 수익이 인식이 되죠. 근데 상품 매출 수익만 기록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팔려나간 상품의 원가에 대해서도 상품 매출원가 비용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이걸 물건 팔 때마다 기록하는 게 아니라 기말 시점에서 남아있는 상품 재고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다 매출원가로 처리를 하는 거예요. 기말 수정분개를 통해서 케이스를 통해서 한번 보시죠. 자, 기중의 상품을 10,000원의 현금으로 구입했다. 그러면 차변에 상품이라는 자산이 증가하고 현금으로 샀으니까 현금이라는 자산이 감소했죠. 자, 상품을 팔았대요. 15,000원의 현금을 받았대요. 그러면 현금이라는 자산이 15,000원 증가하고 대변에 뭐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상품 매출이라는 수익으로 기록을 해주는 거죠. 이해되시죠, 여러분? 상품 매출이라는 수익으로 기록을 해준다. 그쵸? 그럼 여러분, 이 상품 매출 수익이 발생했으면 이 상품 10,000원 구입한 것 중에 팔려 나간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자, 이 매출 원가에 대한 분개는 물건 팔았을 때 그때 그때 하는 게 아니라 결산할 때. 자, 12월 31일이 됐대요. 창고 가보니까 실제 재고 조사를 해봤더니 실사 결과 기말에 상품 남은 재고가 3,000원이 남았대요. 그럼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10,000원 주고 상품을 구입했는데 연말에 3,000원의 상품이 남았다는 건 얼마어치 팔려나갔다는 얘기죠? 그렇죠. 7,000원어치 상품 자산이 팔려나가서 없어진 거예요. 이 비용을 우리가 뭐라고 해요? 상품 매출 원가라고 하는 거예요. 상품 매출 원가라는 비용으로 기록을 해주는 거예요. 이해돼요, 여러분? 자, 그럼 이렇게 상품 매출과 상품 매출 원가 비용에 대해서는 손익계산서에 나타낼 때 어떻게 나타내요, 여러분? 첫 번째 상품 매출 수익을 기록해 주시고요. 이 밑에다가 상품 매출 원가 비용을 표시해 주세요. 쉽게 말하면 7,000원짜리를 15,000원에 팔았으니까 8,000원만큼이 매출 총이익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요. 이 매출원가 7,000원에 대해서 여기다가 계산 근거를 써주시면 돼요. 기초상품은 없었고요. 당기에 상품 매입한 거 우리 아까 10,000원이었죠? 기말에 남아있는 상품이 3,000원이니까 7,000원어치 팔려나갔다라고 기록을 해준 겁니다. 근데 이 매출원가는 물건 팔 때마다 하는 게 아니라 언제? 그렇죠. 기말에 기말 수정분개를 통해서 회계 처리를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실까요, 여러분? 자, 그래서 우리가 기말에 해야 되는 분개들에 대해서 쭉 학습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내용이 또 상당히 어렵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끝내려고 하지 마시고요. 강의를 뭐 1.5배속으로 빠르게 돌려보신다든지 한번 책을 한번 다시 읽어보신다든지 해서 다시 한번 복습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강의에서 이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